소리지가 아담하게 마음에 드네. 아유, 날도 더운데 오늘은 나무 그늘 밑에서 시원하겠다. 아, 시원하다. 안녕하십니까, 한울입니다. 저는 경북 칠곡에 위치한 조그만 소류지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날이 오랜만에 쾌청한데요. 일단 낮에는 덥습니다. 벌써 이제 아카시아가 벌써 피기 시작했고요. 연안에 부룩이라고 엄청 놀고 있네요. 배스 새끼들하고. 전형적인 베스트고요. 오늘 회복기에 접어든 붕어들이 제 먹이를 탐하고 나와주기를 바라면서 낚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편성을 완료했습니다. 26대에서 38대까지 12대를 편성했고요. 수심은 양 사이드 연안 쪽으로 평계 한 1m 20에서 1m 40 정도 되고요. 정면 30대 기준 한 1m 60에서 1m 80 정도 나옵니다. 배스하고 부르길이 상당히 많은 곳입니다. 터가 센 곳인데 산란을 하고 회복기를 맞이해서 먹이 활동을 하지 않을까 싶어서 출조를 했습니다.
진담 반 사랑도 반 위험해 조심해 상처받아 어디서 어디까지가 사랑인 거야. 나 어느새 그댈 찾고 있어. 가끔 장난스런 어린이 묘한 매력이 있어. 아주 가끔 어른스런 미소에 마음
빨리 저녁을 먹고 전자케미로 다 바꿨습니다. 일단 글루텐으로 전부 미끼를 달아서 투척을 했고요. 계곡지라서 그런지 해가 지니까 찬바람이 찬기운이 확 느껴지네요. 오늘은 멋진 손맛을 볼 수 있을지 지금부터 집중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새 내 마음 가져가버린 사람 그대 내 사랑 어느새 내 마음 가져가버린 사람, 그대 내 사랑.
이야, 드디어 나오네. 야, 드디어 한수 했습니다. 야, 지금 몇 시야? 어휴. 3시 40분이에요. 3시 40분. 와. 이야, 최고 좋다, 최고 좋아. 결국에 한 마리 나와주네요. 이야, 가만있어. 뭐야? 아니지. 에이, 떡이네. 아쉽게도 토종이 아니고 떡이네, 또. 의미 없다, 의미 없어. 한방터에서 입질 한번 받았는데 그게 떡이라니. 아유, 의미 없다, 의미 없어. 이게 무슨 일이고. 잘 가라. 아유. 저는 어제 칠곡에서 하룻밤 낚시를 즐기고요. 거기서 2박을 해볼까 하다가 주변에 공사가 진행되고 시끄러워서 영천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지금 여기 상황은 수면에 붕어 치어들이 놀고 있고 상류 쪽에는 가물치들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 일단 밤에는 붕어들이 큰 것들이 붙어줄지 일단 서둘러 낚시 준비를 해놓고 낮에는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 어제 한방터라고 너무 집중해서 낚시를 한다고 좀 많이 피곤합니다.
또 어둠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아, 낮에는 덥지만 해만 떨어지면은 쌀쌀하네. 오늘 또 해미 불빛을 밝히고 밤낚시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해보자. 어떤 놈들이 나올란가. 초저녁에 이쁜 붕어 나왔어. 이쁜 붕어.
저도 잔챙이가 에이, 말라 말라. 애기수님, 애기수님. 꼬리에 상처가 있네요. 꼬리에 상처가 있네요. 아, 의미 없는 붕어. 에이, 의미 없다, 의미 없어. 아, 애기야, 애기야. 애기. 아침에 붕어다운 붕어 나오네요. 예. 아침에 그나마 붕어다운 붕어 나왔습니다. 8시 한 25 되겠네, 25. 야, 거무튀튀한 게 멋집니다. 아, 진짜 애기 붕어보다 떡붕어 컨셉으로 끝나려고 했는데 그나마 이게 살려주네요. 고맙다.
어떻게 가자. 거북이가 나와. 속이 거북합니다. 큰 게 들어있을 것 같은데 시기가 안 맞는다. 시기가 안 맞아. 참 멀리서는 날진다고 그러는데 친구들이. 그나마 아침하고 새벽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보내줄게. 아, 큰 게 들어있을 것 같은데 안 나오네. 시기가 안 맞는가? 시기가 안 맞다. 조금 늦은 것 같아. 아침에 잘 가라고 인사 나와주네요. 고맙다. 갈게. 너도 가라, 갈 길로. 오늘도 여기서 마무리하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의미 없다, 의미 없어. 어제 나왔던 게 초정이었어요. 떡이 뭐야, 떡이. 아우.